오늘 우리가 사무엘상 10장을 같이 통독하겠습니다. 사무엘상 10장의 내용을 보면 사무엘은 여호와 앞에서 사울에게 기름을 부었으며 그를 선택하신 하나님의 뜻을 확신케 할세 가지의 징조를 약속하였습니다. 이 약속은 이제 성취가 되었고 바로 이제 사울은 자신을 향한 하나님의 뜻을 잘 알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사무엘은 그런 미스바에 온 백성을 소집하였습니다. 거기서 사울은 제비뽑기에 의해서 왕으로 선택이 되었습니다. 그러면 사무엘상 10장을 우리 같이 통독하겠습니다. 이에 사무엘이 기름병을 가져다가 사울의 머리에 붓고 입맞춤에 이르되 여호와께서 내게 기름을 부어 사 그의 기업의 지도자로 삼지 아니하셨느냐 내가 오늘 나를 떠나가다가 베냐민 경계에 셀사에 있는 라엘의 묘실 곁에서 두 사람을 만나리니 그들이 내게 이르기를 내가 찾으러 갔던 암나기들을 찾은지라 내 아버지가 암나기들의 염려는 놓았으나 너희로 말미암아 걱정하여 이르되 내 아들을 위하여 어찌하리오 하더라 할 것이오. 내가 거기서 더 나아가서 다볼 상수리나무에 이르면 거기서 하나님을 배우려고 베델로 올라가는 세 사람을 만나리니 한 사람은 염소 새끼 셋을 이끌었고 한 사람은 떡 세덩이를 가졌고 한 사람은 포도주 한 가죽 부대를 가진 자라 그들이 내게 문안하고 떡 두덩이를 주겠고 너는 그의 손에서 받으리라 그 후에 내가 하나님의 산에 이르리니 그곳에는 블레셋 사람들의 영문이 있느니라 내가 그리로 가서 그 성읍으로 들어갈 때에 선지자의 무리가 산당에서부터 비파와 소고와저와 수금을 앞세우고 예언하며 내려오는 것을 만날 것이요 내게는 여호와의 영이 크게 임하리니 너도 그들과 함께 여을 하고 변하여 새 사람이 되리라 이 징조가 내게 임하거든 너는 기회를 따라 행하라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시느니라 너는 나보다 앞서 길갈로 내려가라 내가 내게로 내려가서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리니 내가 내게 가서 내게 행할 것을 가르칠 때까지 7일 동안 기다리라 그가 사멸에게서 떠나려고 몸을 돌이킬 때에 하나님이 새 마음을 주셨고 그날 그 징조도 다응하니라. 그들이 산에 이르 때에 선지자의 무리가 그를 영접하고 하나님이 영이 사울에게 크게 임함으로 그가 그들 중에서 연을 하니 전에 사울을 알던 모든 사람들이 사울이 선자들과 함께 연함을 보고 서로 이르되 기스의 아들에게 무슨 일이 일어났느냐 사울도 선지자들 중에 있느냐 하고. 그곳에 어떤 사람은 말하여 이르되 그들의 아버지가 누구냐 한지라 그러므로 속담이 되어 이르되 사울도 선지자들 중에 있느냐 하더라. 사울이 예언하기를 마치고 산당으로 가니라. 사울의 숙부가 사울과 그의 서원에게 이르되 너희가 어디로 갔더냐 사울이 이르되 암나기들을 찾다가 찾지 못함으로 사무엘에게 갔었나이다 하니. 사울이 숙부가 이르되 "청하노니, 사무엘이 너희에게 이른 말을 내게 말하라" 하니라. 사울이 그의 숙부에게 말하되, 그가 암나기들을 찾았다고 우리에게 분명히 말하더이다. 하고 사무엘이 말하던 나라의 일은 말하지 아니하니라. 사무엘이 백성을 미스바로 불러 여호와 앞에 모으고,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고 너희를 애굽인의 손과 너희를 압제하는 모든 나라의 손에서 건져내었느니라 하셨거늘. 너희는 너희를 모든 재난과 고통 중에서 친히 구원하여 내신 너희의 하나님을 오늘 버리고 이르기를 우리 이외의 을을우우하하도도다런즉 이제 제희희의파대로천천씩여호호와 앞에 나오라 하고. 사무엘이 이에 이스라엘 모든 지파를 가까이 오게 하였더니 베냐민 지파가 뽑혔고 베냐민 지파를 그들의 가족별로 가까이 오게 하였더니 마드리의 가족이 뽑혔고 그 중에서 기스의 아들 사울이 뽑혔으나 그를 찾아도 찾지 못한지라 그러므로 그들이 또 여호와께 묻되 그 사람이 여기 왔나이까 여호와께서 대답하시되 그가 짐부 딸들 사이에 숨었느니라 하셨더라 그들이 달려가서 거기서 그를 데려오매 그가 백성 중에 선이 다른 사람보다 어깨 위만큼 컸더라. 사무엘이 모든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여호와께서 택하신 자를 보느냐 모든 백성 중에 짝하이가 없느니라 하니 모든 백성이 왕의 만세를 외쳐 부르니라. 사무엘이 나라의 제도를 백성에게 말하고 책에 기록하여 여호와 앞에 두고 모든 백성을 각기 집으로 보내매. 사울도 기부와 자기 집으로 갈때 마음이 하나님께 감동된 유력한 자들과 함께 갔느니라. 어떤 불량배는 이르되 이 사람이 어떻게 우리를 구원하겠느냐 하고 멸시하며 예물을 바치지 아니하였느냐 그는 잠잠하였더라 오늘 우리가 3회상 10장을 같이 통독했습니다 오늘 여기서 우리는 여호와의 신이 크게 임하리니라는 말은 여호와의 지혜와 용기가 사울에게 임할 것이라는 뜻이기도 합니다 이와 같이 여러분도 여호와의 신이 임한 자입니까? 만약 그렇지 않다면 여러분들은 지금 무엇에 사로잡혀 있습니까? 우리는 본문을 통해서 사울이 새 사람이 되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변하여 새 사람이 된다는 것은 참으로 바람직하고 여러모로 유익이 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예수님을 믿어온 이후로 무엇이 변하여져 있는지요? 본절에서 오늘 사무는은 여호와에 대한 이스라엘의 배은망덕을 지적했습니다. 여호와의 은혜를 얻고도 그것을 잊은 채 도리어 사단과 짝하려는 마음이 혹시 여러분들에게도 있지는 않은지요? 우리는 모두 여호와의 택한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은 택함 받은 자로서 그에 걸맞는 삶을 우리가 살았노라고 말할 수 있겠는지? 하물며 오늘도 묵상해보는 그런 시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